방송 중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생기는 일. 1단계 꼰대희 방송에 출연한 에일리. 고향이 어디냐는 질문에 새롭게 밝혀진 에일리의 미국 주소.
아, 그래? 어, 그럼 고향이 어딘데?
뉴저지.
그 뉴저지는 뭐, 그 구가.
구가? 뉴저지 구.
아, 답답.
버겐시.
미국 얼갱시.
또다시 시작된 사오정놀이.
걔네는 뭐 좋아하노?
네?
뭐 좋아하노?
뭐자노?
또 시작이다.
뭐 좋아하냐고요?
아, 그렇지, 그렇지.
2단계 역대급 고요속의 외침으로 레전드를 만들었던 피오와 민호. 피오의 하관 공격으로 찐찐 케미를 보여줬네요.
우, 우, 우로로. 우, 루, 아, 이, 미국. 미국. 아니, 우루과이 몇 번 얘기해, 몇 번을.
3단계 슈스 유정이와 끝둥이의 만남. 문세윤의 질문을 잘못 알아들은 최유정이 제대로 한방 먹입니다.
고급 휘발유 넣어봤어?
네?
고급 휘발유 넣어봤냐고?
고도비만이 돼봤냐고요? 뭐요? 죄송해요.
어?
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.
귀를.